하루에 몇 마리가 죽어라 했는가? 조직 스토킹의 경악스러운 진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하루에 몇 마리가 죽어라 했는가? 조직 스토킹의 경악스러운 진실. 인스타 DM. A 오늘 아침에 모르는 사람한테 죽어라는 소리를 들었어. 대체 왜 그러는 걸까? B 기다려봐. 그게 조직 스토킹의 흔한 패턴이야. 페이스북 댓글. C 헐 진짜. 그럼 그런 사람들이랑은 대화도 못하겠네. D 맞아. 특히 공사장 인부들은 소음 덕분에 죽어라고 속삭이기가 얼마나 쉬운지 절묘하게 알고 있어. 진짜 변태 같은 짓이야. 트위터. 이런 행동 그들 스스로가 특별하다고 믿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마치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착각하는 연인 같아. F 맞아. 피해자는 전혀 관심 없어도 그들은 계속 따라다니며 구걸하는 느낌? 그 찌질한 태도 정말 신기해. 카카오톡. 지 저번에 택배 아저씨가 집 앞에서 죽어라고 말했잖아. 그거 어떻게 생각해? H 진짜로. 그 꼴이 그리 기괴하니? 항상 피해자 집 근처에서 택배 배달한 척하며 우리를 괴롭히잖아. 블로그 공감톡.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